어, 방심하지 않도록 자기 관리에 신경을 써야 되는 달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주의 명인 연화신당입니다. 어, 오늘은 용띠와 뱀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용띠는 팔십팔 년, 칠십육 년, 육십사 년, 오십이 년생 이렇게 있고요. 어, 본인을 도와줄 사람을 만나지는 못하지만 능히 어려운 숙제를 풀어낼 수 있는 한 달이 될 듯 싶은 것으로 예상됩니다. 육십사 년생 분들 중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 하신다거나 뭐 직장을 옮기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특히 이달의 선택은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은 달입니다. 칠십육 년생 분들은 이번 달은 조용히 지낼 필요가 있는 달입니다. 특정한 집단의 리더가 될 기회가 생겼을 때에도 겸손하게 거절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 거절이 오히려 주위 사람들에게 더 좋은 작용을 해서 앞으로의 인생에 있어 큰 발판의 역할이 될 것입니다. 뱀띠는 팔십구 년, 칠십칠 년, 육십오 년, 오십삼 년생 이렇게 있으시고요. 칠월달 뱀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방심하지 않도록 자기 관리에 신경을 써야 되는 달입니다. 약간의 인내심이 요구되는 달이지만 크게 걱정할 만한 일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육십오 년생 분들은 뭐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생각나는 한 달입니다. 어, 느긋하고 여유 있게 생활하는 편이 좀 좋을 듯 싶습니다. 본인 생활에 맞는 취미나 운동을 갖는 것을 시작해 보시는 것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칠십칠 년생 분들 중 직장인 분들은 자신의 업무에 대해서 평상시대로 처리하지 마시고 창조적인 발상이 필요한 달입니다. 그렇다고 본인의 업무를 소홀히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본인, 본인 업무만큼은 완벽할 만큼 충실하셔야 되는 게 기본 조건이고요. 단, 어, 자신의 업무를 조금 더 창조적으로, 창조적인 발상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